안녕하세요. 맛있는 이야기와 건강한 요리가 함께하는 이 시간, 스토리가 있는 수상한 요리의 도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푸드 스타일리스트 박명원입니다.
맛있는 요리는요, 누구랑 먹는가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언제 먹는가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배꼽 시계가 울릴 때가 항상 늦은 밤이더라고요.
밤 열한 시, 열두 시?
그러니까요.
저도 마찬가지로 밤만 되면 이렇게 야식이 땡기는데 오늘은 그래서 특별한 요리 두 가지로 야식 요리를 책임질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렇죠.
바로 첫 번째는 꼬막과 비빔국수를 이용한 꼬막 매콤 비빔국수랑, 그리고 두 번째, 이 꼬막 비빔국수를 먹고 나면 조금 맵잖아요.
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대합 술찜으로 정말 편안하게 속을 달래줄 수 있는 그런 두 가지 메뉴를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첫 번째 메뉴 저희가 꼬막 매콤 비빔국수 선정했는데 사실 비빔국수 야식으로 상당히 좋잖아요.
네. 네. 네.
거기에 꼬막까지 탁 올라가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야식 메뉴로 꼬막을 선정하신 이유가 있나요?
네. 아, 꼬막은요, 바로 이 저지방, 고단백 식품이에요.
음.
그래서 칼로리도 걱정이 없을 뿐더러 굉장히 담백하게, 그리고 단백질이 많기 때문에 그런 영양학적으로도 아주 훌륭한 수산물입니다.
네.
꼬막은 헤모글로빈, 비타민 비, 철분, 코발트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빈혈 예방에 좋고 니아신, 히스티딘 등 비타민과 필수 아미노산, 칼슘 등 무기질이 어린이 성장 발육에도 좋습니다. 또한 다량 함유되어 있는 타우린과 베타인 성분이 간 해독을 도와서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고 고단백이면서도 저칼로리 식품이어서 야식 요리에도 적합한 식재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아, 먼저 끓는 물에 꼬막을 삶아 줄 텐데요. 제가 미리 해감을 했어요.
네. 음.
자, 조개를 해감할 때는 찬물에 삼십 분 정도 소금물, 소금을 한두 스푼을 넣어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조개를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까만 비닐봉지 같은 것으로 덮어주시면요, 해감을 조개들이 굉장히 잘 해내요. 그래서 제가 미리 해감을 해왔거든요.
음. 네.
네, 자, 그럼 이제 꼬막을 한번 삶아볼까요?
네.
자, 끓는 물을 미리 준비했고요. 꼬막을 넣어주시고 삶아주겠습니다.
몇 분 정도 삶으면 꼬막이 대충 익나요?
꼬막을 많이 삶으면 질겨지니까 한 이, 삼 분 정도 살짝 데쳤다가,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 삼 분.
살짝 데쳐지는 동안 다른 재료를 한번 준비해 볼까요?
아유.
음, 꼬막이 아주 맛있게 익어가는데요.
네, 입을 다 벌렸어요.
네, 입을 다 벌렸으니까 찬물에다가 넣고 식혀주겠습니다.
찬물에 넣으면 조금 더 쫄깃하게 즐길 수 있겠죠?
네, 맞아요.
네, 이렇게 꼬막을 분리 잘 시켜 놓고요.
네.
소면이 끓을 물을 끓는 동안 비빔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아,
먼저 고추장을 넣어 주시고요.
네.
다음에 설탕,
설탕,
청주, 그리고 식초,
식초,
레몬즙,
레몬즙.
그리고 다진 마늘,
음,
자, 고춧가루,
네.
참기름, 그리고 생강즙.
그런데 야식 메뉴인데 들어가는 재료가 약간은 화려해요.
네.
뭐 생강즙, 레몬즙, 또 사이다도 들어갔죠.
네. 네. 네.
이 세 가지가 없으면 어떡하죠?
아무래도, 네. 그 사이다가 없을 경우는 식초를, 음, 식초를 한두 큰술 더 넣으시면은 좀 더 새콤하게 즐길 수가 있고, 근데 비빔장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새콤하지 않으면 맛이 없어요.
음, 네.
고추장이 들어갔는데 고추장이 좀 텁텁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식초나 레몬즙이 들어가게 되면은 좀 더 상큼하게 즐기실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죠. 아,
그래서 만약에 레몬즙이 없다고, 그리고 사이다가 없다고 하면 식초를 좀 더 첨가하시는 걸로. 네, 그럼 지금부터 비빔장이 냉장고에서 숙성이 되는 동안 소면을 삶아 볼 텐데요.
네.
자, 소면을 삶을 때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그냥 넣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려서 넣어주시면요, 좀 더 잘 넣을 수가 있겠죠?
아, 그렇게 넣으면 면끼리 들러붙지가 않나요?
네.
음,
그래서 좀 더 용이하게 넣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면이 다 삶아진 것 같으니까요.
음, 네.
찬물에 바로 헹궈 볼게요.
아, 차게 먹는 국수니까 이렇게.
네, 그리고 이렇게 찬물로 헹궈야 밀가루 같은 것이 좀 더 사라지고요. 좀 더 탱탱한 식감을 살릴 수 있고 맛도 좋아지고 식감도 더 좋아지겠죠.
아,
그럼 찬물에 이렇게 헹군 탱탱한, 탱탱한 식감의 소면을 비벼볼게요.
네. 아, 이제 섞기만 하면 끝인 거죠?
네네.
음,
양념장을 다 넣으실 필요는 없고요.
네.
만들어 두셨다가 남으시면 또 따로 활용을 하셔도 되니까요.
네.
적당하게 넣으셔서.
새콤달콤한 냄새가
네. 어떻게 비비는지 아시죠?
오른손으로 비비고 <laughs> 왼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맞습니다.
섞어주세요.
네. 이 면을 헹구실 때 찬물에 충분히 물기를 뺀 다음에 하셔야지, 아니면 물기가 남아있으면은 나중에 물이 생겨요.
와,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물기를 제거를 확실하게 해주시고요.
그렇죠. 음, 이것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아우, 아주 맛있겠다. 네. 이렇게 먹어도 좋지만 오늘은 정말 더 맛있게 먹어야 되기 때문에 쫄깃쫄깃한 이 꼬막살.
그렇죠. 히든카드. 음. 네.
자, 이렇게 맛있게 버무려졌죠?
네.
면을 담아주시고요.
음.
대두를 좀 말아서 주게 되면은 좀 더 풍성하게 넣을 수가 있겠죠.
네. 그쵸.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여기다가 오늘 하이라이트 꼬막살.
근데 아까 비비실 때도 되게 궁금했는데 왜 꼬막이랑 같이 막 비비지 않으셨어요?
네. 네. 자, 꼬막을 안 비빈 이유는 이 꼬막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맛있잖아요. 근데 양념장의 묻음으로 인해서 좀 꼬막의 맛이 상실될까봐 다른 식감을 따로 풍성하게 즐기시라고, 네, 그렇게 일부러 그렇게 따로 빼놓았습니다.
그쵸. 음. 맞아요. 사실 꼬막만 먹어도 간이 적절히 돼 있기 때문에.
네. 네. 이렇게 꼬막을 올려주시고 아까 채 썰어둔 오이 살짝 올려주시고요.
네. 네. 역시 빨간 요리에는 이렇게 푸릇푸릇한 채소들이 올라가는 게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흰색 재료들도 예쁘거든요. 그다음 배.
그렇죠. 배는 또 단맛까지 있으니까 곁들여 먹기 참 좋죠.
네, 맞습니다. 배를 올리시고 마지막으로 깨, 통깨를 뿌려주시면 돼요.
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정말 야심한 밤에 이 허기진 배를 채워줄 꼬막 매콤 비빔국수를 완성을 했습니다.
네, 보기만 해도 입안에 막 침이 고이는데요. 밤늦게 먹어도 왠지 나를 용서해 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네, 그런 비주얼의 꼬막 매콤 비빔국수 완성됐습니다.
그죠? 그게 바로 국꼬막 덕분이 아닐까요? 네. 그럼 두 번째 요리를 시작해 볼 텐데요. 두 번째 요리는 이 대합술찜이에요.
네.
늦은 밤 우리가 출출할 때 뭔가를 먹고 싶은데 부담스러운 요리는 먹기 싫잖아요. 그럴 때 정말 속을 편안하게 해주면서 출출한 허기를 달래줄 수 있는 그런 대합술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사실 야식하면 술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네.
간단한 맥주나 와인이랑 어울릴 만한 간단하고 부담 없는 요리 오늘 선보여 주실 거죠?
네, 맞아요. 네.
그런데 이름이 대합 술찜이니까 요리에도 이미 술이 들어가나요?
네. 대합 술찜에는 바로 청주가 들어가요. 이 청주랑 여기 나오는 조개 육수가 어우러져서 굉장히 담백하면서 시원한 그런 맛이 납니다.
아,
자, 그럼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볼 텐데요.
네.
먼저 마늘을 준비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마늘을 편으로 썰어 줄게요.
음. 네.
자, 다 써셨나요?
네.
여기 담아 주시고요. 자, 조개찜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볼이 깊고 넓은 그런 팬을 사용하겠습니다.
음. 네.
여기다가 불을 달궈 줄게요.
자, 팬이 달구어지면 식용유를 살짝 넣어주시고요.
어, 마늘을 같이 넣어서 끓이는 게 아니라 마늘을 먼저 볶아주는 거예요?
자, 기름에 마늘을 넣게 되면요, 기름에 이 마늘 향이 배어요.
음. 네.
그래서 정말 마늘 향이 골고루 배어서 요리를 더 맛있게 해줄 거예요.
음.
너무 센 불에 하게 되면 마늘이 금방 타요.
그쵸.
자, 해주시고요. 준비해둔 대합.
네. 저는 대합이 이렇게 큰 건지 몰랐어요.
네.
대합을, 네.
대합을 넣어주시고, 준비해둔 물 넣어주시고요.
소리, 아, 술찜.
오늘 포인트인 청주를 넣어줄게요.
그쵸.
자, 이렇게 조개가 입을 벌릴 때까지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삶아주시면 되세요.
대합 술찜엔 저희가 지금 청주를 넣었잖아요.
네.
근데 술찜이라고 하면 다른 술도 사용이 가능한가요?
네, 꼭 청주가 없다고 하시면 집에 있는 소주나 아니면 사케, 네, 그런 것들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네.
자,
대합이 입을 활짝 벌렸어요.
네, 아주 맛있게 대합이 익었는데요. 자, 여기에 후추로 살짝 향을 더해 주시고요.
네.
사실 여기에는 소금을 따로 넣지 않아도 돼요.
아, 맞네요. 소금이 안 들어가네요.
네, 대합 특유에서 나오는 좀 짠 맛이 있기 때문에 거기다 청주가 어우러져서 특별한 소금 간을 하지 않아도 담백하게 즐길 수 있는, 그리고 밤에 즐겨야 되잖아요, 저희가.
음,
그렇기 때문에 속을 좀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요리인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된 거를
네. 완성 접시에 담아볼게요. 와, 진짜 대합이 엄청 커요.
네, 그죠?
음. 이렇게
이렇게 국물을 부어주시고요.
마늘 향도 나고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실파를 고명으로 살살살 둘러줄게요.
고명으로.
자, 이렇게 해서 정말 간편하게 대합술찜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간단한 밤에 그냥 냉장고에 있는 조개 꺼내서 뚝딱뚝딱 하면 쉽게 만들 수가 있네요.
네, 특별한 양념을 하지 않고도 정말 간편하게 조개 육수를 더불어 청주만 넣고도 충분히 이렇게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진짜 우리 수산물을, 제철 수산물을 활용해서 정말 얼마든지 이렇게 좋은 메뉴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서 저, 저 또한 굉장히 기뻤고, 앞으로도 이런 수산물들을 많이 활용해서 다른 요리에도 적용시켜 보고 싶네요.
네. 네. 네, 간편하지만 맛있고 또 야식이지만 특별한 이 메뉴 두 가지로 오늘 저녁, 오늘 밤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스토리가 있는 수상한 요리, 다음 이 시간에는 더욱더 특별하고 새로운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